와일드리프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가는 중입니다.
이 망치 주인은 진짜 영웅이었대요. 아, 빨리 만나보고 싶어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절대 포기해선 안 되는 중요한 것들이 있는 법이죠. 좋았어. 정말 대마시아 그 자체네요. 방패 맛을 보여드리죠.
퍼스트 블러드!
지금은 이쪽으로 한번 가보죠 뭐. 왼손이 갑니다.
당했습니다.
내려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현재 상태 백 퍼센트.
Double kill, Triple kill!
이게 최고겠죠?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할 수 있어요. 찌그러지면 안 되는데. 어! 망치 간다! 날 지나칠 순 없죠.
가는 중입니다. 위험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망치가 알아서 싸우는 거예요. 전 그냥 휘두를 뿐이죠. 좋았어. 왼손이 갑니다. 한 걸음 걸을 때마다 영웅에 가까워지는 것 같아요. 물러서지 않을 거예요. 좋았어. 망치가 너무 커 보인다고요? 무슨 의미죠?
조심하시죠. 별로 영웅처럼 보이진 않는군요. 꼼꼼히 살펴봐야겠어요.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방패맛을
가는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아군이 당했습니다.
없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으!
아군이 당했습니다.
왼손이 탑니다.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절대 제 망치를 화나게 해선 안 돼요.
Bottom이 지옥인데 그냥.
그렇게 빨리 제가 포기할 걸 기다리신다면 여기 좀 오래 계셔야 할 거예요.
원챔 대 원챔이 맞는다?
물러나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망치 간다! 망치 조심하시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려치죠! 저리 비켜요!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치 간다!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너무 터진다.
제가요? 영웅이라고요? 에이, 말도 안 돼요.
중단 포 하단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려치죠! 방패맛을 보여드릴게요.
처치했습니다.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치 간다! 꼼꼼히 살펴봐야겠어요. 이제 가볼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거 죽었다. 빨리 빼. 그냥 빼지.
적 더블 킬.
에이씨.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만 죽으면 되는데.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현재 상태 백 퍼센트! 최고겠죠? 찌그러지면 안 되는데. 망치 간다! 방패맛을 보여드릴게요. 내려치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근처에서 영웅 만나보신 분 없나요?
왼손이 갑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위험합니다.
좋아, 다시 영웅을 찾아 떠나보죠.
마법 악단과 얼음의 드래곤이 생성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망치 조심하시죠.
적 더블 킬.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망치 간다! 이 근처에서 영웅 만나보신 분 없나요?
녹턴이 근데 삼 킬 먹고 시작했는데 좀 맛이 없긴 하다.
트리플 킬. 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 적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날 지나칠 순 없죠. 조심하시죠. 물들이 퍼져나요.
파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있는 법이죠. 내려주시죠. 날 지나칠 순 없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은 전설적입니다.
카타가 너무 날먹하려고 한다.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은 전설적입니다. 적이 마법 악단을 물리쳤습니다.
제가 포기할 걸 기다리신다면 여기 좀 오래 계셔야 할 거예요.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망치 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닐 거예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내려주시죠!
그래도 할만한데?
망치가 알아서 싸우는 거예요. 전 그냥 휘두를 뿐이죠.
벌써 포기하고.
망치 간다! 어?
그냥 저지랄하면 서렌 더 안 쳐.
가는 중입니다.
방패 맛을 보여드리죠. 좋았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렇게 빨리 죽일까?
적은 전설적입니다.
왼손이 갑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내려주시죠!
적 더블 킬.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돌아오지 마요! 절대 제 망치를 화나게 해선 안 돼요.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좋아, 다시 영웅을 찾아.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정말 대마시아 그 자체네요.
망치 간다! 찌그러지면 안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영웅이 이렇게 많을 줄 누가 알았겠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날 지나칠 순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저게 안 죽냐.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크샨이 다 살려버렸네.
제압되었습니다.
제가요? 영웅이라고요? 에이, 말도 안 돼요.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방패 맛을 보여드리자.
챔피언에서
반가워집니다. 자, 날아갑니다.
적을
물러나세요. 내려
처치했습니다.
영웅이 이렇게 많을지 누가 알았겠어요? 우와! 이 근처에서 영웅 만나보신 분 없나요?
아, 이게 할만한데 저렇게 이제 징징거리면서 제대로 안 하는 새끼들 때문에 이길 게임도 진다니까. 존나 짜증나. 그래서
제가요? 영웅이라고요? 에이, 말도 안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뭘 그렇게 서둘러요? 망치 간다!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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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그러지면 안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왼손.
챔피언에서
뭘 그...
적을 처치했습니다.
날 지나칠 순 없죠.
더블 킬.
좋아, 다시 영웅을 찾아 떠나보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근처에서 영웅 만나보신 분 없나요?
이지 잡으러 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씨발 다 살아남고. 저게 사기야 씨발.
왼손이 갑니다. 꼼꼼히 살펴봐야겠어요. 방패 맛을 보여드리죠.
왼손이 갑니다. 제가 포기할 걸 기다리신다면 여기 좀 오래 계셔야 할 거예요. 날 기다릴 순 없죠.
아, 이거 먹어 빨리. 어디가.
내려주시죠. 물러서지 않을 거예요. 망치 간다! 내려주시죠.
아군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망치 간다!
빼, 빼.
왼손이 갑니다. 망치가 알아서 싸우는 거예요. 전 그냥 휘두를 뿐이죠. 뭘 그렇게 화가 나요? 내려주시죠. 맞아요. 보기보다 더 무겁다고요. 조심하시죠. 왼손이 갑니다. 어? 우와. 으아. 으아.
우리 가, 가는 중, 가는 중입니다.
망치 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빨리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당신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내려주시죠.
가는 적 챔피언, 적 챔피언 등장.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한판 겨뤄보고 싶으세요?
가는 중입니다.
제 망치도 좋대요. 뭘 그렇게 서둘러요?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절대 포기해선 안 되는 중요한 것들이 있는 법이죠. 망치 간다! 찌그러지면 안 되는데. 우와. 망치가 너무 커 보인다고요? 무슨 의미죠? 네, 제 망치로 편하게 일어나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완벽합니다. 학살 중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완벽합니다.
내려주시죠!
공격하세요.
망치 간다!
찌그러지면 안 되는데. 좋았어. 제가 포기할 걸 기다리신다면 여기 좀 오래 계셔야 할 거예요. 별로 영웅처럼 보이진 않는군요.
아, 이게 아크샨이 생각보다 너무 단단해가지고
날 지나칠 순 없죠.
그 그게 좀 힘들긴 해. 한 방에 녹았으면은 그냥 끝낼 수 있었는데.
망치 간다! 내려주시죠! 어, 한판 겨뤄보고 싶으세요? 제 망치도 좋대요. 망치 간다! 그렇게 빨리 안 되죠? 생각하지 않을 거예요. 맞아요. 무기보다 더 무겁다고요.
맞아, 이거 해야 돼.
내셔 남작을 공격하세요.
가자 가자.
중입니다. 적을
이거 와봐.
날 지나칠 순 없죠.
이거 끝내야지.
절대 포기해선 안 되는 운명이었어요.
이긴다니까. 뽀삐야. 아, 뽀삐란다. 어, 쓰레쉬야. 아니, 이길 것도 저 징징거려가지고 못 이겨. 진짜 저런 새끼들 때문에 이길 것도 못 이긴다니까. 아, 대충 딱 하다 보면은 할만하지 않나? 약간 이런 감이 오지 않나? 계속 징징거리면서 사이드만 존나 가고 이 새끼. 답답해 미치겠어 진짜. 멘탈이 진짜 존나 약해. 어?